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말씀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고고학자들이 문화재를 발굴하다가 오래된 씨앗을 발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천 년 된 종려나무 씨앗을 발아시켜 훌륭한 종려나무가 되게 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나무를 성경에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 기록된 므두셀라의 이름을 붙여서 므두셀라 종려나무라고 부릅니다. 씨앗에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과 풍성한 결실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반드시 씨앗을 땅에 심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씨를 뿌리는 누군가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약속은 수천 년이 지나도 그냥 그대로 계속 씨앗에 담겨 있기만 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약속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흐르고 모든 어그러지고 잘못된 것이 바로잡힙니다. 다시는 눈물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그날이 오면 이 모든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우리 안에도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오시면 내 마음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내 가정에 오시면 내 가정이 이렇게 변화됩니다. 주님이 오시면 세상 모두가 정녕 꿈 같은 일을, 엄청난 변화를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시려면 반드시 먼저 준비되어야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믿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 그 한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성경 말씀에 모두 담겨 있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반드시 실현됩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과 마리아가 그런 사람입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삽시다. 가장 좋은 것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성탄절에 꼭 예수님을 모시고 싶습니다. 우리 마음에 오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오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시옵소서. 우리 민족 위에 임하시옵소서. 이 역사를 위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작은 나를 통해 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